예, 유튜브 동영상인데요. 예전에 올린 건데 또 저작권 침해 심한 거 왔는데 또 노래가 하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 이놈의 노래는. 예, 소유권 주장, 세부 주장 보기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닫으시면 안 됩니다. 이걸 한번 닫았더니 이 노래를 삭제할 수 있는 여기 보시면은 노래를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유튜브에서요. 근데 이거를 닫으시면 저게 안 나오더라고요. 한번 더 눌러볼까요? 이번엔 또 나오네. <laughs> 우선 여기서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닫으셔도 되나? 저번에 한번 닫았더니 그 다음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 여기서 음악 추가를 하는 건데 이거 너무 시끄럽다. 아, 좀 소울. 네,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네, 아래 동영상 트랙이 발견됐다고 나오거든요. 밑에요. 네, 요거를 우선 삭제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삭제를 누르시면 노래가 삭제가 됐고, 지금 노래를 하나 추가를 클릭하셔서 노래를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나오는데, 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가 확인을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 이제 동영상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나? 이렇게 나오네요. 네, 우선은 기존 걸로 나오는데요. 이제 변경되면 저작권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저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구글 서버 쪽에서 저장되기 때문에 바로는 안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저작권 문제 해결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이의를 제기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저는 이 노래에 대해서 저작권이 분명히 잘못하긴 잘못한 거잖아요. 네, 남의 음악이 뭐 고의로 넣었든 실수로 넣었든 들어간 건데, 이의를 제기해서 하시게 되면 계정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그럽니다. 만약에 뭐 삭제를 한다거나 뭐 없으시면 상관이 없는데, 엉뚱하게 뭐 이의를 제기해서 하시는 경우에는 저 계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하시고요. 아까처럼 음악 삭제 그렇게 하셔서 처리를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동영상 다시 수정하려고 했더니 당연히 현재 수정할 수 없겠지요. 수정 중이니까 참고하셔서 음악 같은 경우 있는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놓느냐면, 이렇게 따로 파일을 보관해 놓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걸릴 것 같다. 이것도 보시면 별 동영상은 아닌데 동영상 중간에 그 음악이 좀 들어가거든요. 업체 쪽에 음악이 있어서 예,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 이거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우선 이렇게 따로 백업을 받아 놓으셨다가 나중에 걸리시면 그냥 기존 거 삭제하고 음악을 편집해서 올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문제는 멘트가 들어간 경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예. 그럼 그 점은 감안하셔서 잘 저작권 문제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